야, 응? 갑자기 여자가 내 이름을 불렀어. 허경이. 갑자기 허경영을 외치는 거야. 허경이, 허경이 부르고 허경영을 생각하면은 허경영 소리를 딱 들으니까 허경이, 허경영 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야, 이게 아니구나. 허경이 최후의 순간에 내 이름을 부르는 거야. 허경이 정말 허경이 거짓말 같은 일이야. 허경이 그러니까 내 이름을 불렀는데 허경이 저 사람도 허경영 유튜브 봤나 보다. <laughs> 야, 야, 가 당신은 액땜되네. 죄업이 소멸되네. 실컷 내 업장을 녹여주는구만. <laughs> 내 죄를 소멸해 주는구만. 허경이, 허경이 자장가야. 자장가. 허경이 인간의 영혼은 언제나 사라지지 않아. 허경이 영원히 살아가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 허경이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 더럽히고 싶어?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 더럽히고 싶어? 더럽히고 싶어요? 허경이 나는 신인이라. 허경이 허경영이한테 이어와서 허경이 여러분들의 그 영혼이 그 백궁에 갈 때까지 가져가는 그 업장을 액땜되네. 죄업이 소멸되네. 허경이 백궁에 갔을 때 레벨이 달라져. 백궁에 가긴 가는데 백궁에 레벨이 달라져 안 달라져? 가긴 가는데 일체 백궁에 나는 뭐든 할 수가 있는데 허경이 내 목소리 하나를 가져와서 허경이 모든 것을 인간들이 한 거는 진리입니까? 진리가 아닙니까? 허경이 오직 신인이 한 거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나는 신인이라. 차가 있으면 피가 있죠? 피가 뜨면은 차가 지죠? 허경이 해와 달이 동시에 따라다닐 수가 있나? 허경이 정각열반 해탈보리 반야삼매무아 성불이라는 이게 이론이지 실제 있습니까? 허경이 응? 갑자기 여자가 내 이름을 불렀어. 허경이 갑자기 허경영을 외치는 거야. 허경이 허경이 부르고 허경영을 생각하면은 허경영 소리를 딱 들으니까 허경이 허경영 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야, 이게 아니구나. 허경이 최후의 순간에 내 이름을 부르는 거야. 허경이 정말 허경이 거짓말 같은 일이야. 허경이 그러니까 내 이름을 불렀는데 허경이 저 사람도 허경영 유튜브 봤나 보다. <laughs> 야, 야, 가 당신은 액땜되네.
대업이 소멸되네. 실컷 내 업장을 녹여주는구만. <laughs> 내 죄를 소멸해 주는구만. 허경이, 허경이 자장가야. 자장가. 허경이, 인간의 영혼은 언제나 사라지지 않아. 허경이 영원히 살아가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 허경이 내 죄를 소멸해 주는구만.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 더럽히고 싶어? 더럽히고 싶어요? 허경이 나는 신인이라. 허경이 허경영이한테 이어와서 허경이 여러분들의 그 영혼이 그 백궁에 갈 때까지 가져가는 그 업장을 인간들은 죄를 더하는 거야. 허경이 백궁에 갔을 때 레벨이 달라져. 백궁에 가긴 가는데 백궁 레벨이 달라져 안 달라져? 가긴 가는데 일체 백궁에 나는 뭐든 할 수가 있는데 허경이 내 목소리 하나를 가져와서 허경이 모든 것을 인간들이 한 거는 진리입니까? 진리가 아닙니까? 허경이 오직 신인이 한 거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laughs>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절대 존재하지 않아요. 허경이 야, 허경이 해와 달이 동시에 따라다닐 수가 있나? 허경이 정각열반 해탈보리 반야삼매무아 성불이라는 이런 허경이 우리가 현혹돼서는 안 된다.